자, 다시 갈게요. 맵은 생존자 맵입니다. 쉐이프는 처음 빌드업 필요하고 다 먹힌다는 건 모르죠. 진짜 대단하다 진짜. 정말 충격적인 결과야. 정말 충격적인 결과야. 정말 충격적인 결과라고. 너의 다리는 안 보냐. 너는 뭐야 이거. 야, 월클이지? 월클이야? 원터널? 여기에 있는 발전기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아주 스마트하네. 발전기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발전기 잡으려고. 방금 저렇게 도는 이유가 딱 변신하잖아요. 그럼 바로 발전기 잡아버리면 돼요. 아주 스마트. 아주 스마트. 설마. 어, 바로 아니지. 어, 야. 야, 씨, 왜 거기에 발자국을 찍어. 와, 개무섭네, 진짜. 어? 뭐야?
따! 아니, 사악함이라고? 그, 사악함이라고? 아니, 사악함을 들어? 레전드네. 아, 묘조가 아니라 생각했구나. 아, 처음 스타트 변, 어, 이게 변신 안 하네. 이게 묘조 아니다. 이 단계 겨울이구나. 이래요. 어, 그런 거였나 보네. 아, 처음에 게이지 제가 다 줬는데. 그건 모르지. 예상 못하지, 그거. 어떻게 예상해. 떼라. 쉐이프 더 맨이 왔잖아. 야, 나 무섭냐? 야, 무서워? 내가 너 게이지 못 깼다는데, 어? 안 되냐? 내가 너 게이지 못 깼다는데 안 되냐고. 건포. 건포가 범위 증가가 들어가가지고. 아, 근데 쉐이프 각 나온다. 어디다 걸까? 이발. 하나, 둘, 셋. 이발전기. 한 번 찌르면 게임 끝이거든.
오케이. 아, 그게 되겠냐. 언제적이야. 씨, 던전앤파이터 로리엔 나오는 시절에 기술을 쓰고 있네. 미친 던파 로리엔 시절이네. 그게 되겠냐. 뭐야 이건 또. 미라 어디 갔어 이거. 씨, 투탕카멘이 여기 있다. 씨, 투탕카멘 사냥, 사냥하기. 미친 투탕카멘. 어? 아, 쏘. 어? 어? 어, 뭐. 어이구. 건선시 포함, 건선시 포함, 건선시 포함, 건, 제즈, 제즈하드, 데드하드, 매달고. 제가 보기에 여기 밑에 원피스 있습니다. <laughs> 원피스 들고 가세요. 이거 제가 보기에 여기에 지금 다 꽂혀있는 거 보니까 원피스 있어요. 올라가면 미라 어디? 투탕카멘 어디 갔는데? 어, 투탕카멘! 투탕카멘이다! 젠장! 투탕카멘 찔러야겠다. 아니다! 어, 젠장! 투탕카멘? 아, 투탕카멘 어디 갔어? 투탕카멘. 아니, 투탕카멘 어디 갔냐고. 그래요. 나이스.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게임 끝났네. 투탕카멘, 투탕카멘, 투탕카멘. 투탕.
설마 투탕카멘 여기에서 그게 진쳤나? 없는데? 벌써부터 시작했네. 어, 투탕이다. 투탕, 투탕, 투탕카멘. 씨, 투탕카멘. 야, 야, 재밌냐? 재밌어? 투탕. 어... 아니, 이씨, 개사기 캐릭을 만들어버리네, 애들이. 변신도 안 하는데, 씨, 너스 블라이트 왜함? 씨, 그냥 식칼 만들고, 음, 이러고 있으면 그냥 다 알아서, 어, 어, 젠장, 어, 어, 디, 더 월드 그냥 다 해가지고, 개사기 캐릭을 만들어버리네. 내가 뭐, 뭐 한다 했어? 무서워? 아니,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거 있는 거 아니야? 어? 랄랄랄랄랄랄랄. 어, 윤신스! 어, 윤신스! 어, 윤신스! Oh my god, 윤신스! 어, 어, 윤신! 어, 윤신! Oh my god, 어서와. 어, 어, 어서와요. 윤신. 리. 어. 윤신이, 오케이, die. 오케이, die. 놀러와. 투탕카멘. 투탕. 투탕. 어, 투탕카멘. 투탕. 투탕. 투탕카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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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투탕, 투탕카멘. 오, 십 초. 투탕카멘. 컷. 개웃기네. <laughs> 지지. 오케이, 나이스. 지렸다. 가세 웅장해진다. 오케이, 좋았습니다. 차영. 그 다음에 자기증명 유대감. 컷. 아니. <laughs> 아니, 이거 개웃겼겠네. 사악함으로 탈출했는데 어, 스스로 갈고리에서 탈출하면 살인마 오라 이십 초 동안 보이는 거야.
<laughs> 계단에서 내려오는데 어? 뭐지? 씨, 어, 나 이거 죽었나? 아, 잠깐만. 이거 이 단계 식구인데? 이거 자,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리크라임스는 진짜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 캐비넷에 왜 안 들어갔을까? 이거는 게이지상 <laughs> 삼 단계 묘비가 될 수가 없어. 왜냐하면 어, 지가 어그로였고 내가 누-, 누웠는데 이게 게이지가 아니야. 이거 이 단계다. 이 단계 식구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게이지를 안 먹고 눕힌 거다. 그래가지고 생각해가지고 어? 이거는 사악함 딱 터졌을 때 사악함 터지고 그 다음에 연계로 비공개 조건 맞추고 그 다음 칼질, 어 이런 식으로 어, 뭔가 생각을 한 거예요 본인이. 근데 그래서 이제 사악함 딱 터뜨리고 어 비공개 해야지 했는데 어? 멱살 바로 잡히는 거지. <laughs> 뭐지? 잠깐만. 어? 어? 아니 게이지가 이렇게 된 겁니다. 네, 좋았어. 뭔가 bounding으로 잡는 거잖아. 아, 맵 안 좋네. 아, 이번 판은 능력 욕심 안 부릴게요. 아, 그러면 all kill이 가능한데 뭔가 미존스럽지가 않은 거라 생각하는데 지금 현재 미존 같은 경우에는 너무 구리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저기 있네. 아, 리스폰 지역이 저기야. 아, 완전 바뀌어가지고 모르겠다. 원래는 여기, 여기 주위였던 걸로 아는데. 자, 이번엔 모 겜카에다가 힘없는 손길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대인전 섞어가지고 왔습니다. 나이스. 전반 손 풀렸나? 손 좀 풀린 것 같은데? 좋은데요? 어? 힘없손 옆에 있다. 힘없손 터졌는데? 어디에 있지? 까.
이거 치료 퍽으로 치료 가는 것 같거든? 그러니까 칼찌 있을 가능성이 있어. 굳이 술을 드시 맙시다. 삼 스타트 좋은데. 모 겜타. 여기도 약간 템포를 먹을 수 있죠. 욕심 부리지 말고 딱 하는 대로 고! 전판보다 훨씬 낫잖아. 그러니까 이렇게는 쓸 수 있는데 능력으로 바바바바바방 맞추면서 그렇게 한번 써보고 싶다는 건데 쉽지 않아. 내가 원하는 게 그런 플레이인데 말이야. 아직 빠른데. 그리고 요 맵이 아, 저 미존으로 하기엔 좀 많이 힘든 맵인 것 같긴 해요. 아직 좀 빠, 빠른 것 같은데? 오구 하나 구구라고? 그럼 저것도 많이 돌아왔잖아. 와, 뭔 발딩 속도 왜 이러냐? 끔찍하게 빠른데? 좀 많이 빠른데요? 아, 아, 좀 많이 빠르다. 그리고 마킹 잘했는데? 힘없어. 대화 안됩니다. 대화 그냥 카운터예요. 아주 좋은데? 너무 좋은데?
노겜카. 발주는 없긴 하지만 요즘에 생존자가 이 이름 뭐야, 그 분신을 해제를 안 하고 발전기 러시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한번 빼봤는데 좋네. 괜찮네. 참나 말도 안 되는 소리. 삼, 이, 삼, 이, 일. 여기서 깎음. 칼찌야? 디칼이야? 아, 얘 아니었구나. 오케이. 좋습니다. 발전이 지금 운영 좀 되고 있어. 아, 빠르네. 얘가 지금 무슨 세팅인지 모르겠지만 발전기가 많이 빨라. 나이스. 쇼부. 끝낼 수 있어. 스프야. 푸! 너무 잘하잖아. 너무 잘했잖아. 나이스. 능력 이상하게 그, 그, 그 의미, 의미 그냥 만약 안 맞는다 치면 그냥 아, 안 맞았구나. 다시 대인전 해야겠다. 이렇게 가야지. 어? 안 맞았네. 어, 대인전 다시 해야지. 이렇게. 얘 겁나 킹 받아가지고 쫓아야겠는데? 일 절만, 어? 일 절만 해라. 어? 어, 이건 못, 막, 못 참지, 이거는. 와, 뭔데, 얘들. 아니, 너무 잘 봐. 미친. 아니, 안광을 이렇게 잘 본다고? 안광하는 기가 막히게 잘 보는. 어그로도 엉망인데? 아우씨. 뭐야.
아, 후. 와, 안광 보고 컨트롤 한 거겠지. 왜냐면 미조는 발소리가 안 들리거든요. 잘하네. 발전기도 겁나 빠르고. 발전기 속도랑 <laughs> 안광하는 되게 잘 보네. 올킬 하고 싶은데 이거? 일단 대단해요 매튜 선생님. 이거 어, 여기서 이거 또 쏘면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 거 맞죠? 씨, 그러면 이렇게 쏘면 되겠네요. 아니 너무 말도 안 되지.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되는데. 이렇게요. 어, 즐거운 수학 시간. 즐거운 수학 시간. 내 멋대로 튕기는 미친 존재. 아, 여기 창문이니까 그렇게 튕긴 거구나. 창문이라서. 창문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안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아. 자, 좋았습니다. 오. 아니, 발전기 속도 겁나 빠르네. 미칼라 얘가 발전기 세팅인 것 같은데? 아마티아스 대안을 봐야 될 것 같아. 일단 퍽, 퍽이랑 세팅 좀 볼게요. 에이다 친구들, 친구가 좀 대단하긴 하네. 어그로가 엉망인데 특정 구간에서 열두 시 방향 두고 되게. 아, 과잠이었어? 어, 과잠이었구나. 아유, 빡세네. 자, 좋았습니다. 하면 익명 에이다고. 오케이. 자, 아무튼 더 잘하는 친구들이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일단 과잠 미카엘라였구나. 미카엘라를 처음 스타트부터 잡았으면 좀 결과가 좀 더 손쉽게 나왔을 것 같은데, 미카엘라 유대감 있는데 왜 자꾸 어그로 토스하지? <laughs> 왜? 미카엘라가 어그로 토스를 했어? 아, 어, 어, 잠깐만. 어? 어, 진짜네? 아니, 그 고의적인 건 아니었겠지. 어, 어, 잠깐만. 진짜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미카엘라가 아까 전에 몇 번, 아니, 토스한 건 아니겠지. 몰랐겠지. 어, 잠깐만. 그 유대감, 그런가? 어, 진짜 신기하네. 미카엘라 잡았을 때 그쪽으로 빠졌어. 어. 근데 거기에 에이다가 있었지. 어?
진짜 신기하긴 하네요. 억울하긴 하겠다. 어, 맞네. 음, 그런 느낌이네. 어. 뭐 저는 그런 적 없어요. 어. 증거 있습니까? <laughs> 아무튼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모호한 게임 카트리지와 보고서를 같이 썼습니다. 그러니까 모호한 손길이에요. 모호한 손길 세팅. 찔리요. 신경사기요? 야, 아니라고.